여기까지 어쩐 일이세요?
저기 해령이한테 얘기 들었어. 자네 많이 서운했지? 아, 이거 어떻게 설명을 해야 하나. 사실은 해령이 척추 분리증인 거 내가 숨기자고 했어. 여태 자네한테 말 못한 거 미안하네. 삐뚤어진 자식사랑이라고 하면 할 말은 없지만 해령이를 위해서였어. 그때 해령이한테 자네가 꼭 필요한 것 같아서 내가 숨기자고 한 거야.
해령이가 그렇게 말해달라고 했습니까?
어? 아니, 자네 뭔가 오해를 했나 본데.
장모님 심정은 충분히 이해합니다. 그렇지만 이건 저희 부부 일입니다.
그동안 자네가 해령이 위해서 최선을 다한 거 내가 잘 알고 있네. 마음고생 많이 한 것도 알고 있어. 근데 이번 한 번만 넘어가 주게. 내가 이렇게 부탁함세. 해령이한테 자네 없으면.
저 해령이가 절 속인 것 때문에 이러는 거 아닙니다. 그동안 많이 고민했습니다. 해령이와 저 더 이상은 힘들다고 판단했고요. 해령이는 날 사랑해서 그랬다고 하지만 그건 사랑이 아닙니다. 그렇게 믿고 싶은 거겠죠. 자기 마음대로 안 되는 거 어떻게든 소유하고 싶어하는 해령이 생각 잘못됐다는 거 장모님도 잘 아시지 않습니까?
아내, 자네 말이 다 맞아. 해령이한테 문제가 있다는 거 왜 모르겠나.
이런 말씀 드리는 거 정말 죄송하고 면목 없지만 저 해령이 사랑하지 않습니다. 해령이한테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 압니다. 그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.